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이제 상대방이 다이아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 다이아는 어떤 빌드를 하고 또 그 빌드 했을 때 제가 어떤 대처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다이아에 계시거나 뭐 플래티넘 이런 데 계시는 분들을 이걸 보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설명도 해두면서 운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일단 여기 랭크가 <clears throat> 다이아 2 정도 돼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아마 좀 특이한 빌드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다이아 분들은 좀 프로들이나 이제 마스터 분들처럼 막 정석적인 플레이를 하진 않고 좀 특이한 빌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맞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난하게 앞마당 먹고 시작을 했습니다. 어차피 토스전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앞마당 먹고 시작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앞마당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 앞마당 연결체 확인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산란못 완성되면 여왕 2개랑 저글링 4마리. 인공제어소가 보통 2분 8초쯤에 완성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도 완성이 안 된 거 보니까 좀 제가 말한 것처럼 빌드에 제대로 모르는 것 같아요. 빌드 순서나 뭐 언제 지어야 되는 거 그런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인공제어소 바로 돌아가죠. 그리고 증폭 써주고 있고, 바로 돌아가면 웬만하면 우가는 아니거든요. 근데 변수가 좀 있다면은 제가 말한 것처럼 인공제어소가 좀 늦게 완성됐기 때문에 혹시나 가스가 많아가지고 이제 예언자 같은 것도 할 수도 있어요.
광물 대출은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그거는 생각해둬야 됩니다. 나 사도가 안 뛰는 거 보니까 되게 수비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도가 안 뛴다는 거는 저글링 돌리기 같은 거에 이제 피해를 안 보고 내 빌드를 보여주기 싫다, 약간 이런 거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뭐 나오는지 볼게요. 토스전은 이게 앞마당 대군주가 중요해요. 추적자 나왔죠? 추적자면은 우주관문을 좀 더 배제를 해도 돼요. 좀 더. 하지만 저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지어둘게요.
오 나의 여왕 가스는 점검이 필수.
왜냐면은 이제 프로 대 프로였으면은 배제를 해도 되거든요.
진화 완료.
배제를 하는 게 맞아요. 상대방이 차원 관문도 바로 올리고 추적자 나오고 그 다음에 이 관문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돌아가고 있다는 거는 가스를 썼다는 거기 때문에 설마 여기서 질럿이 나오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추적자 두 개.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바로 올려줍니다. 바퀴소고를.
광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거 왜 자꾸 뭐지? 버그인가? <laughs> 아이씨, 뭐지? 내가 잘못 클릭했나봐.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여왕 5개까지 찍어주고, 방금 아까 파수기를 봤거든요? 파수기를 봤다는 거는 다크도 배제를 해도 돼요. 그리고 공명사도도 배제해도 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파수기 또 나오죠? 이러 웬만하면은 로봇공학 시설, 그러니까 불멸자 운영을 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상대방이 저렇게 파수기를 찍는 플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일꾼을 많이 안 찍는 게 좋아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한 43마리? 지금 43마리거든요. 여기서 멈추고 그냥 바퀴랑 저글링을 계속 찍어주는 게 좋아요. 상대방이 3멀티를 먹는 걸 보면은 그때 일벌레를 찍으면 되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계속 병력만 찍는 게 좋아요. 3멀티 저글링 냅둘게요. 자, 여기서 이제 바퀴랑 저글링만 찍을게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추적자가 더 나오죠? 그 다음에 분광기까지 확인했고요. 이제 전부 다
가스, 이걸 못 보네요.
괴멸충 만들어야겠죠? 근데 궁금하기 때문에 감시군주부터 만들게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 3멀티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일벌레를 찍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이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까지 병력을 찍었는데 막 2스타 불사조야 그러면 이제 제가 좀 말리거든요. 근데 방금처럼 추적자가 저렇게 많고 파수기 많으면은 2스타까지 배제를 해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병력만 찍으면 되는 거예요. 로봇공학 지원소. 자, 지원소가 올라갔으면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바퀴 속업해주고 둥지탑을 올리는 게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자, 그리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 포화축소도 여기 왠지 이거 분열이 같거든요. 분열이 아니네요. 이 포화축소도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분광기가 제대로 못 돌아다니게끔 분산 배치해주는 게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일벌레 찍었어요. 왜 일벌레 찍었냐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로봇공학 지원소를 했을 때는 관문이 안 늘어나요. 이게 워낙 비싸기도 하고 거신도 비싸거든요. 지금 보면 관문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제가 일벌레를 그냥 막 찍었어요. 이래도 괜찮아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관문이 지금 3개. 근데 너무 많이 찍으면 좀 그러니까 60마리면 적당해요, 제 생각에.
충마리면 적당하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이제 여기서 둥지탑에서 나오는 거 그걸 이제 뮤타를 찍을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여기서 이제 뮤타 말고 타락귀도 괜찮아요.
아, 거기 말고 점막 위에 지으세요.
그리고
진화
맹독충 둥지랑 진화장까지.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판단이 뭐냐면요, 그냥 상대방이 불사조가 안 나오는 빌드이기 때문에 뮤타를 계속 찍고 한타 싸움을 안 해주고 엘리전을 하는 겁니다.
가스는 현금이 필수.
그게 제일 좋거든요. 엘리전을 하면 왜 좋냐면은 보통 이제 거신 같은 거 했을 때는 지상병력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엘리전을 하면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제가 훨씬 더 유리한 상황에서 상대방의 건물을 더 빨리 깰 수 있습니다. 상대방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이렇게 병력 돌려주고 뮤탈리스크만 뽑으면서 돈 남을 때는 그냥 성큰 지어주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견제하면서 3멀티 가스 파주고 그렇게 해볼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여기서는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러쉬를 올 생각이 없다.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그게 딱 보이잖아요. 수비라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일벌레 더 찍어주면서 멀티 그냥 막 늘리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늘리면 됩니다. 그냥 정말 이렇게 막 늘리잖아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질 수가 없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거의 그냥 두드려 맞는 거예요. 그냥 안에 있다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계속 맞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견제만 좀 해주면서 피해주고 뮤타 더 찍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로 넘어가는 게 좋냐면은 상대방이 엘리전 할 생각이 없으니까 이것도 돌아오는 게 좋아요. 돌아온 상태에서 이제 맹독충 링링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그러면서 울트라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블락까지 준비를 해놓고 일벌레도 상대방 나올 생각 없으니까 80마리까지만 찍어도 괜찮아요. 그냥 저는 이런 식으로 상대방 피지컬이 이제 저처럼 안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설마
뭐 당연하겠지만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뮤타를 너무 견제를 할 필요 없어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좀 쫄아 있으면은 뮤탈로 괜히 견제를 할 생각보다는 저처럼 그냥 멀티 늘리면서 조합 갖춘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원래 저였으면은 지금 뮤탈로 계속 흔들면서 지금 거의 게임 끝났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일부러 뮤탈을 좀 천천히 운영하면서
보급품이
여러분들 손으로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로 볼락 가지고, 그 다음에 진화장 한 개 더 올려가지고 이제 맹독충이랑 저거랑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200을 채우면은 이렇게 저처럼 가스랑 미네랄이 많이 남는단 말이에요. 이때는 전부 다 맹독충으로 만들면 돼요. 전부 다.
진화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자, 그렇다고 너무 많이 만들면은 별로 안 좋아요. 한 50마리, 60마리가 좋거든요. 너무 많이 만들면은 또 상대방이 만약에 집정관 위주, 아니면 불멸자 위주 뭐 그런 거였을 때 맹독충이 들이받을 곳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괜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만들면 좀 그러니까 저처럼 50, 60마리 정도면은 적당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도권을 갖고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털면서 상대방이 오게끔 만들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상대 뭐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자, 그럼 그때 이제 덮칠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뮤탈 없어도 이길 수 있을걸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워낙 맹독충이 세가지고 뮤탈 없어도 이길 거라 생각을 해요. 한번 해볼게요. 그건 아니네요. 뮤탈은 있긴 해야 되네. 하지만 어차피 돈이 많으니까
아군이 공격받는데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그냥 이거 남은 가스 뮤탈 찍어서 덮치면 되거든요? 근데 울트라를 찍을게요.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울트라를 좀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됐다. 울트라 찍자.
가스는 점검.
9마리 찍혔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이러면은 울트라가 토스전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번 보고 싶어요. 오랜만에.
변이 완료.
상대방 이런 조합일 때는 울트라가 진짜 세요. 진짜로 엄청 엄청 세요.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상대방이 이런 조합을 했을 때 울트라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으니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진화 완료. 제재!
그지?
일단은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확실히 이제 다이아분들 중에서는 제가 좀 강의를 많이 해봤지만 초반에 빌드를 프로처럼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프로처럼 못하겠지만 그 빌드의 짜임새, 빌드 순서, 그래가지고 방금처럼 대군주로 가가지고 이제 상대방의 그 인공제어소 타이밍이라든가 아니면은 관문에서 뭐가 나오는지 보면서 상대방의 빌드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진화 완료.
그게 토스전의 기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어느 정도 예측하면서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퀴수구도 상대방이 만약에 파수기가 빨리 봤다, 내가 파수기를 빨리 봤다 싶으면은 바로 밖에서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상대방의 빌드를 보고 감시군주를 보면서 이제 맞춰 나가는 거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상대방 로보가 지원 서면은 뮤탈이나 타락기 가주면서 힘싸움 해주고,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관문 위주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일꾼 43마리에서 멈추고 그냥 계속 힘싸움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끝.